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참으로 좋은 봄날 아침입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그로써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신 약속이 이루어지고 또 주님과 더불어 삶으로써 오늘 우리들의 삶이 존귀하고 값진 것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 안에 거하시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진정 하나님의 아들로 시인하고 또 영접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안에 거하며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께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가를 알고 그 사랑에 힘입어서 우리도 주님의 그 거룩한 사랑을 실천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영성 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예수께서 제자 몇을 데리고 높은 산에 오르셔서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준 말씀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예수님의 변화된 그 모습을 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마태복음 오늘의 이 말씀이 있기 전에 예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시고 이것에 대해서 어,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고 그렇게 신앙 고백을 하게 되죠. 바로 어, 함께 삼 년 동안 지냈던 그, 어, 랍비 예수가 어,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또 그리스도시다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알게 되어 그것을 고백하게 된 것이죠. 그 이후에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하셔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은 바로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고 우리 인간의 모든 죄를 지고 대속적인 죽음을 죽음으로써 우리를 구원하시고, 또 예수께서는 그와 같은 고난 끝에 죽임을 당하고 또 그러나 마침내 부활하게 된다고 하는 것을 예수께서 알려주셨습니다. 바로 본격적으로 예수께서 스스로가 그리스도이심을 마지막 결정적인 순간에 계시하고 있는 것이죠. 그것의 연장선에 있는 말씀입니다. 바로 오늘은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그 형제 요한 세 명의 수제자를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셔서 당신의 감춰져 있었던 모습을 계시하는 거죠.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예수께서 육을 입고 계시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또 예수께서는 분명 그리스도이신 신적인 존재이심을 드러내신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말씀은 이렇게 됩니다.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구약에 나오는 가장 위대한 예언자는 누구입니까? 모세와 엘리자, 엘리야이지요. 바로 이와 같은 큰 영적인 인물들과 예수께서 더불어서 말하는 장면을 또한 보여주십니다. 이것은 참으로 큰 신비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예수께서 변형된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참으로 놀라운 그 실상을 드러내시죠. 우리가 이것을 통해서 알게 되는 것은 예수께서는 단순한 성인 군자가 아니시라 하는 것이죠. 신성을 가진 존재이십니다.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이죠. 바로 하나님과 본체이시나 동등됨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오셔서 이렇게 우리와 함께 먹고 입고 자며 또 함께 눈물을 흘리고 또 병든 자들을 낫게 해주며 이렇게 사신 것이죠. 바로 그러한 육신 뒤에 숨겨져 있는 그 본래의 모습은 이렇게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이것은 그 하나님의 모습의 한 부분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께서는 단순한 랍비라든지 또 성인 군자와 같은 존재 이상의 신적인 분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베드로가 왜 이러한 얘기를 했을까요? 우선은 우리가 아, 추론할 수도 있고 또 이와 유사한 작은 경험을 우리가 한 경우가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거룩한 존재들을 이렇게 만났을 때에는 일차적으로 느끼는 것은 두려움입니다. 경외감을 느끼죠. 그러나 이차적으로는 한없는 사랑의 그 감동과 감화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를 벗은 영적인 존재들의 모습입니다.
바로 여기서 예수님이 이렇게 변화된 모습을 보고 또 모세와 엘리야와 같은 그런 영적 인물들이 이런 다른 그 차원, 다른 dimension이 열려서 그 존재의 모습을 우리들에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이러한 이들을 대할 때에는 바로 어, 그 사랑의 마음, 함께하고 싶은 마음, 그 감동과 감화가 있기 때문에 초막 셋을 짓고 그곳에 집을 짓고 어, 모시고서 함께 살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실제로 우리가 살면서 인생의 길에서 어, 이렇게 거룩하고 또 사랑이 넘치고 신령한 분들을 만나면 어떨까요? 정말 그분들과 함께 초막을 짓고 두고두고 함께 살고 싶은 마음이 들 것입니다. 그래서 자고로 예전에도 한 지역에 그런 성인과 같은 훌륭한 분들이 나타나게 되면 많은 이들이 그곳으로 찾아가게 되고 또 거기에서 마을이 형성되기까지도 이렇게 합니다. 또 그를 추종하는 그러한 그 선교단체라든지 수도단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죠. 그건 왜 그럴까요? 예수님을 보고 많은 무리가 쫓아 다녔던 것처럼 또 더더욱이 이렇게 변형된 모습을 보았을 때는 더더욱이 그 예수님과 함께 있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너무 좋으니까 여기에 초막 셋을 짓고 있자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이렇게 말씀이 오늘은 마감이 됩니다. 여기에서도 우리가 보듯이 이렇게 그 신비로운 놀라운 이런 일이 생길 때에 그 이 상황을 목도한 이들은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한 것처럼 경외심에 사로잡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내가 그 만났다, 그게 어떤 형태든지 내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신 것 같고 또 내가 하나님 안에 있는 것 같고 할 때에 그때 경외심이 없이 그냥 나의 좋은 하나님 이렇게 생각한다고 한다면 거의가 다 그것은 자기 감상에서 오는 체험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하나님, 이 거룩한 분을 만났을 때에는 오늘 여기서 나온 것처럼 에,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했다고 하는 것처럼 경외심과 더불어서 한없는 그 사랑의 감동과 감화와 거룩함을 입게 되는 것이죠. 우리들이 에, 그러한 까닭에 경외심을 잃어버린 기도, 그는 진짜 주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서 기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말할 수 있습니다. 경외심을 잃어버린 성경의 독서, 그것은 정말 성경의 말씀이 하나님의 에, 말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깊은 감동과 감화가 없는 상태에 있는 것이죠. 또 경외심을 잃어버린 성도의 교제라고 하는 것은 세상적인 인간적 교제에 지나지 않습니다. 바로 우리는 신앙생활에서, 교회 생활에서 기도 생활과 성경 독서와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에 경외심이 항상 있어야 됩니다. 마치 우리가 첼로에도 현이 있는데 그게 긴장이 딱 맞, 그 텐션이 딱 맞아야 되죠. 그것처럼 경외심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영적인 면에서 어, 그러한 영적 이 조율이 잘 된 이런 텐션이 딱 맞게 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첼로의 현이라 하더라도 그것이 잘 조여지지 않은 상태에 있으면 그냥 일반 줄과 별 차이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 주님의 한없는 사랑, 또 그것에 힘입어서 우리가 기도하고 성경을 읽고 성도의 교제를 나눌 때에 우리가 경외심, 이 거룩한 긴장감이 살아 있어야만 합니다. 그럴 때에 지속적으로 우리는 거룩한 사랑 가운데 머물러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에게는 이렇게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이 변화된 주님을 만남같이 우리들의 기도 생활 중에 또 우리들의 영적 생활 중에서 이런 만남이 있으면 정말 복된 것입니다. 에, 이런 또 만남을 구하는 이들 역시 주님에 대한 사랑과 경외심을 함께 가지고 있을 때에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이와 같은 영적인 큰 은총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주님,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도 베드로, 야고보, 요한에게 보여주심 같이 우리도 우리 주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진 그런 주님을 대면하는 은혜를 우리들에게도 허락해 주옵소서. 그로 인하여 거룩한 주님을 배우고 거룩한 주님을 더욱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로써 우리들에게 거룩한 사랑이 넘쳐서 오늘도 주님과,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주님의 뜻을 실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용서 받으십시오. 하루가 끝나도록 죄를 쌓아두지 말라 하셨습니다. 가장 무거운 짐이 죄의 짐입니다. 사과할 것을 사과하고 용서받을 것을 용서 받으십시오. 주 안에서 자유케 될 것입니다. 천국의 기쁨을 누리며 나날이 새롭게 창조하는 삶을 사시게 될 것입니다.